뭐해?
어,
지금 어디 가요?
시장.
어, 시장에 왜 가?
한국 요리 연습하려고 김치찌개 재료 사러 가.
<laughs> 어. 김치찌개 만들어 보는 거 처음이지.
응.
아, 아니지. 한국 음식 만들어 보는 거 처음인가?
저번에 그거 만들었잖아. 간장게, 간장계란.
아, 그러네.
응,
어. 근데 이거는 약간 완벽한 한식이라고 할 수 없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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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정말 한식은 김치찌개야. 뭐해, 할 수 있지?
어, 노력해볼게.
<laughs> 간발에!
간발에.
자주 오는 마트네.
그러네.
<laughs> 자, 두부 사러 갑시다.
그렇구나.
어, 오늘 두부가 없네?
어, 그거 없어.
근데 김치찌개 두부 없어도 되긴 해.
그래? 응.
어.
내가 그거 먹고 싶어.
<laughs> 그래?
어. 다음에 살까?
그래, 다음에 사자.
응.
어, 이걸로 하자.
어, 뭐야.
아, 근데 김치 엄청 비싸다.
그러네.
와, 김치가 뭐 21,000원이야. 엄청 비싸네?
그러니까. 뭐가 다른 거야?
아, 썰은 거.
어, 써있네.
어.
이거 고기.
얘는, 어.
어떡하지? 이걸로.
그래, 이걸로 살까? 와, 근데 김치찌개 하려면 이거 한 반은 넣어야 될 텐데.
어, 그래?
어. 차라리 돈 주고 사 먹는 게 더 싼 거 같은데?
만들지 말까? <laughs>
<laughs> 여러분들, 우리 김치가 너무 비싼 이슈로 다른 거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뭐 할래?
뭐하지?
아니면 그냥 장만 볼까?
응. 잠만 볼까?
어. 그래, 그냥 뭐해, 그냥 요리교실 해줘. 너무 비싸다.
어, 그래. 잠만 보자.
그래. 아, 원래 김치가 이렇게 비쌌나? 이건 젓갈. 어, 이걸로 그거? 테바사키인가?
어, 만들 수 있.
어, 누나 장조림 이거 그거야. 이게 계란 장조림? 그거에다가 고기 같이 넣어서 먹는 거.
어, 그래?
어.
뭐지? 계란 산소리 뭐야?
이것도 맛있어. 핫바.
이거 뭐야? 이거, 핫파?
핫바. 어.
핫파가 뭐야? 이거 소시지야?
소세지 비슷한 거. 그냥 990원 싸다.
음, 음, 하나 사볼래?
그래?
어,
얘가 맛있을 것 같아.
얘가 맛있어.
어.
이거는 크네.
응.
이쪽으로 가자.
<laughs> 네, 그래.
응. 이거 살까?
그래?
이거 사고 지하철에서 식빵 사면 그거 또 만들 수.
어. 어. 아, 맞아. 저번에 누나가 만들어준 거.
어,
그거 맛있더라.
이거 윤성이 저번에 추천해준 거.
어. 아, 그래?
응, 이거 맛있었어.
맛있었어? 괜찮아?
어, 괜찮지 않아? 1kg에 이 정도면.
이거 한 1,800엔?
어, 한국에서 이 정도로 살 수 있으면 괜찮.
응. 사자.
그럴까?
그래. 여러분들, 모에가 해준 토스트 진짜 맛있어요. 우리 바구니 귀엽다.
<laughs>
모에. 그래서 우리 어디 가요?
반찬 가게 가자.
<laughs> 맞아. 반찬 가게에서 사는 게 더 싼 것 같아.
응, 그래서 반찬 가게 가자.
어, 너무 비싸.
응,
아니, 여러분들 김치찌개 하나 만들려고 재료 사는 것만 거의 5만원, 6만원이 나와요. 아닌 것 같아.
반찬 가게에서 사는 게 오히려 저렴하고 만드는 것도 <laughs> 솔직히 좀 힘들잖아.
응, 응, 응. <laughs> 맞아.
어.
나 반찬이 이렇게 비싼 건지 몰랐어.
그러네.
약간 엄마랑 아빠랑 같이 살 때는 만들어주는 게 당연했잖아.
응, 응,
밥 해주는 거.
맞아.
예를 들어 일본으로 치면 스키야키라고 치자.
응,
그 재료가 많이 들어가는데 우린 그게 얼마인지도 모르고 그냥 엄마 아빠 해준 대로만 먹었잖아.
응, 맞아.
근데 우리가 결혼해가지고 <laughs> 이제 우리가 밥 해 먹으려고 하니까 와, 하나하나 너무 비싸.
응. 그러니까 너무 비싸.
고춧가루 하나도 사야 되고 막 참기름 사야 되고 액젓 사야 되고 막 살 게 너무 많아.
응, 그러니까.
아, 다시 한번 부모님의 자리가 소중해진다.
맞아.
그래서 우리 어디 가요?
<laughs> 내가 가자.
<laughs> 그래, 카페나 가자. 우리 카페 갔다가 집에 가자 하고 있다가 토스트 먹자.
응, 그러자. 그러자.
<clears throat> 우리의 힐링 카페.
맞아.
우리 다 먹고 영상 찍었네.
응,
집 가서 토스트 해 먹자.
그러자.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제 토스트를 만들 거예요. 윤성.
어?
맛있게 만들어줄게.
응, 고마워.
준비물은 아까 마트에서 구매한 이거 토스트랑 치즈랑 베이컨이랑 계란이랑 마요네즈예요. 마요네즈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기름 넣어요. 베이컨을 잘라서 구워요. 불을 약하게 해요. 치즈를 넣어요. 계란 넣어요. 식빵 넣어요. 정리해요. 티도 구워져요. 완성. 짠.
오, 맛있겠어요.
응.
오, 여러분 생긴 거 봐요. 오, 누나 거 만들었어?
나 안 만들었어.
누나 왜 안 먹어?
이따 만들려고.
같이 만들지.
피곤해.
<laughs> 네, 여러분 어쨌든 모에가 만들어준 토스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피곤해.
이 토스트에 대해서 할 말을 하자면 원래 오늘 우리 김치찌개 먹으려고 했죠?
맞아요.
김치찌개가 어떻게 되다가 이렇게 토스트까지 됐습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둘 다 맛있으니까 좋죠.
맛있겠네.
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대박. 거짓말 안 하고 이제 팔아도 돼.
아, 진짜?
음.
어떻게 팔아? 포장마차에서 아니면 <laughs> 어떻게 팔지?
길거리에서 돗자리 깔고.
<laughs> 또, 돗자리 깔고 <laughs> 어서 오세요 하고
어. 음. 맛있다, 이거.
이런 거 팔면 팔리나?
음.
어떤 사람이 구매해? 아침밥?
아침이나 간식으로?
음,
음. 음. 되게 적당히 자극적이고, 적당히 자극적이야.
음, 음,
자극적이면서도 안 자극적인 거?
음, 음. 근데 오늘 또 마요네즈 넣는 거 깜빡했어.
음.
<laughs> 부족하지 않아?
아, 맛있어.
맛있어?
음.
마요네즈 없어도 되겠네, 그러면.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없어도 맛있다.
응, 음,
음. 이거는 누나가 생각하는 아이디어야 아니면 원래 있는 레시피야?
음. 이거는 유튜브에서 찾았나?
음.
뭔가 어딘가에서 찾았던 것 같아. 근데 물량 같은 것은 내가 그냥 대충 넣었어.
음. <laughs> 음.
완전 똑같은 재료는 없잖아.
음.
그러니까 이 정도 넣으면 맛있을 것 같다 싶어서 치즈 같은 것은.
음. 맛있어요.
다행이다.
음. 베이컨이랑 치즈랑 계란이랑 토스트 빵 들어가니까 두 개 먹었는데 벌써 배불러요.
응, 응, 응. <laughs>
일본에서도 이런 식으로 먹어?
응, 이거 일본인이 하는 레시피 봤어.
아, 그래?
응,
한국 토스트는 약간 야채를 좀 많이 넣어.
응, 응.
일본도 그런가?
일본도 뭐 샌드위치 같은 거?
음.
그런 거 야채 넣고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
음. 음. 이삭 토스트 먹어봤어?
어,
우리 동네 앞에 이삭 토스트라고 있는데 거기는 토스트에다 약간 야채랑 조금 그런 걸 많이 넣는데, 그러니까 누나가 만들어준 거는 딱 그 오리지널 토스트.
응, 응, 응. 윤성이 야채 싫어하잖아.
그래서 맛있어. <laughs> 야채 막 토마토 들어가고 야채 들어가고 하면 별로일 것 같아.
<laughs>
고지소사마데스.
응, 또 만들어줄게.
응, 고마워.
응.